하이, 쩡하린입니다. 이번엔 청년희망옷장 후기를 들고 왔는데요. 신청 방법은 앞에서 다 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생략을 하겠습니다. 대여업체인 체인지레이디에다가 미리 전화를 해서 방문 일자를 예약해서 갔어요. 일단 다녀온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사실 직접 다녀온 건 작년이에요. 시국이 시국인 만큼 밖에 잘 안 나가려고 하다 보니 그리고 찾아보니까 위치도 그대로고 내부도 크게 변한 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바로 다음날 정장을 빌리러 강남을 찾았습니다. 영준빌딩 삼 층에 위치하고 있더라고요. 정장을 빌리러 체인지레이디로 가볼까요? 들어가시면 오른편에 다가와 휴식터가 마련되어 있고 왼편으로 쭉 갖가지 정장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. 직원분께서 저의 정장 기호나 면접기간에 맞춰 정장을 다양하게 추천해 주셨어요. 구두도 종류가 여러 가지라 자신이 원하는 걸 고를 수 있습니다. 저는 굽 오 센티미터로 선택했어요. 처음으로는 가장 기본적인 정장을 입어보고 사이즈를 체크한 뒤 다른 디자인의 정장을 입어보며 자신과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아 대여하면 끝! 사실 이 영상은 다른 데서 쓰였던 건데 저도 너무 오글거려서 아직까지 보지 못하는 그런 영상이긴 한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도움이 좀 보탬이 좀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.
무료로 대여를 해주니까 질도 나쁘고 종류도 별로 없는 거 아니야?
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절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떤 회사에서 면접을 보느냐에 따라서 추천해주는 옷들이 달라요. 단순하게 검은색 정장만 있는 게 아니라 디자인 회사에서 면접을 볼 상황도 고려를 하셔서 빨강, 분홍, 하양 등등 진짜 여러 가지 색깔의 정장이 있었어요.
그리고 자켓, 긴팔, 반팔, 와이셔츠, 블라우스, 바지, 치마, 벨트, 넥타이, 구두.
없는 게 없었어요. 대여는 삼 박 사 일 동안 가능하고 반납할 때 직접 가셔도 되고 택배로도 보내실 수 있어요. 유용하죠? 네. 그럼 희망옷장 후기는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맞춤 정장은 나중에 취직을 하셔서 돈 많이 버신 다음에 사셔도 되니까 취준하실 때 정장 사실 고민하지 마시고 희망옷장 같은 좋은 서비스도 있으니 꼭 놓치지 마시고 이용해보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